안녕하세요. 지적 호기심이 가득한 여러분. 우리를 정의하는 질문들을 탐구하는 새로운 지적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존재의 가장 고통스러운 역설 중 하나를 깊이 들여다볼 거예요. 이름 붙일 수는 없었을지라도 분명 여러분도 뼈저리게 느껴봤을 겁니다. 매일 우리를 따라다니는 모순이죠. 질문은 간단하지만 놀랍도록 심오합니다. 결국 우리 모두가 본질적으로 불완전한 존재들인데 왜 이 세상에서 불완전함은 그토록 용납할 수 없는 것일까요? 단순히 인간이라는 이유로 왜 스스로에게 그렇게 가혹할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우리 모두가 빠지는 함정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상적인 이미지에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바로 완벽함이라는 이상이죠. 잡지 표지에서, 영화에서, 그리고 특히 소셜미디어에 전시된 완벽하게 꾸며진 삶 속에서 그것을 봅니다. 우리는 현실의 편집된 버전을 보며 완벽함이 마치 당연한 기준인 것처럼 믿게 만드는 신기루를 보게 됩니다. 이 디지털 신기루는 특히 강력합니다. 모든 사진, 모든 영상은 성공, 아름다움, 행복의 순간을 잘라낸 조각일 뿐이죠. 누구도 자신의 실패, 고민, 좌절한 아침을 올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것은 완벽함에 대한 끊임없는 선전의 흐름이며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것을 필터 없이 흡수합니다. 문제는 우리 뇌가 단순한 노출만으로 이 거짓말을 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삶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고 더 행복하고 더 성공적이며 더 매력적이라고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비교 속에서 자연스러운 기복이 있는 우리 자신의 현실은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런 완벽주의 강박은 단지 디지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구조에 훨씬 더 깊은 뿌리를 두고 있죠. 예를 들어 교육 시스템을 생각해 봅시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숫자로 평가받습니다. 10점은 성공이고 5점은 실패죠. 우리는 실수를 두려워하고 그것을 우리의 기록의 오점으로 보는 것을 배웁니다. 실수는 배움의 기회로 제시되지 않고 규범에서 벗어난 것, 무능력의 증거로 여겨집니다. 이런 어린 시절의 훈련은 불완전함을 수치심과 연결짓도록 우리를 조건화합니다. 이것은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하는 놀랍도록 효과적인 조건화죠. 그 후 우리는 직장 세계에 발을 들입니다. 이곳에서는 완벽함에 대한 압박이 더욱 증폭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생산적이고 실수하지 않으며 하루의 모든 시간을 최적화하도록 요구받습니다. 현대 직장 문화는 종종 번아웃을 훈장처럼 여기며 헌신과 성공의 동의어로 미화합니다. 이 시스템은 사회학자들이 능력주의라고 부르는 개념에 기반합니다. 이론적으로는 능력과 노력이 성공으로 이끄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약점이나 실수라도 당신을 배제할 이유로 여겨질 수 있는 무자비한 경쟁으로 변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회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매우 분명한 교훈을 가르칩니다. 불완전하다는 것은 위험하다는 거죠. 그것은 학점, 직업, 사회적 지위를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결점을 숨기고 유능함과 통제력을 가장한 가면을 쓰는 법을 배웁니다. 속으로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을 때조차도 말이죠. 이제 이 이면에 있는 심리를 분석해 봅시다. 외부의 압박이 너무 강하면 우리는 그것을 내면화합니다. 사회의 목소리는 우리 자신의 내면의 비판적인 목소리가 됩니다. 우리가 충분히 좋지 않다고, 항상 더 잘할 수 있었을 거라고 우리 귀에 속삭이는 그 무자비한 심판관처럼 말이죠. 이 현상은 완벽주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주의와 건강한 탁월성 추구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탁월성 추구는 동기부여가 되고 성장을 촉진합니다. 반면에 완벽주의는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기반하죠. 탁월성을 추구하는 사람은 과정을 즐기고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자는 완벽하지 않은 어떤 결과든 재앙으로 여깁니다. 그들의 자존감은 오로지 자신의 성과와 연결되어 있죠. 만약 실패하면 무언가를 잘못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 자체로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신건강 분야의 연구들은 완벽주의와 불안, 우울, 그리고 번아웃으로 알려진 만성적인 탈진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음을 거듭 증명해 왔습니다. 이것은 감당할 수 없는 심리적 부담입니다. 왜냐하면 완벽함은 절대 도달할 수 없는 목표이기 때문이죠. 항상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당근을 쫓으며 끝없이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목표는 계속 멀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자랑스러워하는 대신 그 불가능한 이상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좌절감만 느낍니다. 우리는 심리학자들이 인지 부조화라고 부르는 상태에서 살아갑니다. 이는 우리의 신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을 때 느끼는 정신적 스트레스죠. 우리는 완벽해야 한다고 믿지만 현실은 실수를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이 간극이 끊임없는 내적 긴장을 만듭니다. 이 긴장을 해소하기 위해 우리는 종종 자기 비판에 의존합니다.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스스로를 벌하죠. 이는 그 간극을 메우고 우리가 되어야 한다고 믿는 모습이 되도록 우리 자신을 강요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물론 이것은 불만족과 고통의 악순환을 부채질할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소셜미디어의 압박, 교육 및 직업 시스템의 압박, 그리고 우리 자신의 심리적 압박을 모두 경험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불완전함이 용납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덕적 결함, 노력 부족 또는 가치 부족으로 여겨지는 환경을 만듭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철학이 우리에게 탈출구, 즉 해방적인 관점을 제공합니다. 역사상 위대한 사상가들은 이 동일한 생각으로 씨름해왔고 급진적으로 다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은 불완전함 속에서 아름다움을, 심지어 미덕까지 발견했습니다. 일본의 와비사비 와비사비 철학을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불완전하고 덧없으며 불완전한 것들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개념입니다. 작은 균열이 있는 수제 찻잔을 감상하는 예술, 혹은 가을에 시들어가는 나무잎의 아름다움과 같은 것이죠.
와비사비는 삶의 흉터, 균열, 그리고 비대칭성이 숨겨야 할 결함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여정의 증거이자 이야기의 흔적입니다. 진정성의 표식이죠. 와비사비는 모든 것이 변화하는 상태에 있으며 아름다움은 바로 그 덧없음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마찬가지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스토아 철학은 완벽함에 대한 압박에 대처할 도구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와 같은 스토아 학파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절대적인 완벽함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의 노력, 의도, 그리고 사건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최종 결과나 다른 사람들의 의견, 삶의 우연한 사건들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엄청난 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죠. 이러한 철학들은 개선하거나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단지 목표를 재정의할 뿐입니다. 목표는 결점 없는 완벽함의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는 불완전함을 인간 조건의 불가분의 일부로 받아들이면서 진정하고 덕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성찰의 절정, 모든 것을 바꾸는 반전에 도달했습니다. 진정한 함정은 불완전함 그 자체가 아닙니다. 진정한 문제, 우리 고통의 실제 근원은 우리 자신의 본성에 선포하는 전쟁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대한 거부인 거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다른 사람들과 연결시켜주는 것은 바로 우리의 결점, 취약점, 그리고 실수들입니다. 완벽함은 차갑고 멀리 있으며 위협적입니다. 우리가 공통적으로 가진 불완전함 속에서 우리는 공감, 연민, 그리고 진정한 인간적인 연결을 찾습니다. 누군가가 실패담을 공유할 때 우리는 그들을 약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용감하고 진실한 사람으로 봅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방어막을 내리고 우리도 또한 고군분투하고 있음을 인정하게 합니다. 우리의 불완전함은 연결의 장애물이 아니라 연결을 가능하게 하는 다리입니다. 완벽함에 대한 강박적인 추구는 우리를 고립시킵니다. 스스로에게 가하는 요구라는 감옥에 우리를 가두고 우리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실을 누군가가 볼까봐 끊임없이 두려워하며 살게 합니다. 그리고 그 감옥 안에서 우리는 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초기 질문에 대한 답은 잔인한 아이러니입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불완전함이 실패의 동의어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는 불완전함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충만한 삶의 진정한 기둥인 자기 수용, 회복 탄력성, 그리고 진정한 연결의 가능성을 스스로에게 부정하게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가장 완벽한 삶은 결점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결점, 흉터, 그리고 실패를 일관되고 진정한 이야기 속에 통합하는 삶입니다. 자신의 혼란스러운 인간성을 연민으로 포용하는 삶인 거죠. 해결책은 개선하려는 노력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동기를 바꾸는 것입니다. 불완전해지는 것이 두려워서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성장 잠재력에 대한 사랑 때문에 개선하는 것입니다. 관점의 미묘한 변화이지만 모든 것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것은 비판자 대신 우리 자신에게 친구가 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을 인정하고 실수를 용서하며 모든 넘어짐이 사실은 변장한 교훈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세상에 대한 반항적인 행동인 거죠. 다음에 자기 비판의 아픔을 느낄 때, 다음에 도달 불가능한 이상과 자신을 비교할 때 잠시 멈추세요. 심호흡을 하고 근본적인 진실을 기억하세요. 인간으로서의 당신의 가치는 완벽할 수 있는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갈 용기에 있습니다. 배우고 사랑하고 연결하며 그저 당신 자신이 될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훌륭하고 영광스러운 결점들과 함께 말이죠. 아마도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가장 큰 완벽함은 우리 자신의 불완전함을 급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일 겁니다. 그 받아들임 속에서 우리는 약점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힘과 깊은 평화를 찾습니다. 다음에 균열을 볼 때 결함으로 보지 마세요. 이야기를 보세요. 무언가가 살아왔고 견뎌냈고 살아남았다는 증거를 보세요. 그 똑같은 연민을 자신에게 적용하세요. 당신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진정하기 때문에 예술 작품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성이 완벽함을 불가능하게 만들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함을 최종 목표로 판매하는 시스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불만족스럽게 만들고 환상을 쫓으며 소비하게 하도록 설계된 모순입니다. 진정한 해방은 게임이 조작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더 이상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불완전할 권리, 취약할 권리, 인간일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 소위 약점 속에 당신의 가장 큰 힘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죠. 이 깊은 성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완벽함을 향한 무자비한 경주 속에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관점과 약간의 위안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아이디어들을 탐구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이 여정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미래의 탐험을 놓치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불완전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러한 완벽주의 숭배는 매우 분명한 경제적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미용 산업, 피트니스 산업, 자기개발 시장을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산업은 우리의 불안감, 즉 우리 안에 고쳐져야 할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믿음에서 이득을 얻습니다. 그들은 그 이상의 한 발짝 더 다가서게 해주겠다고 약속하며 제품과 서비스를 판매합니다. 주름 없는 피부, 더 날씬한 몸, 더 생산적인 정신 말이죠. 이는 그들 스스로가 만들도록 도운 문제에 대한 포장된 해결책입니다. 불만족을 동력으로 삼는 소비의 순환인 거죠. 이러한 맥락에서 불완전함은 사업에 좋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만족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전체 산업이 붕괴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기 수용은 특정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입니다. 역사를 살펴보죠. 인간 완벽함에 대한 생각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조각가들이 수학적으로 완벽한 이상적인 인체를 추구했습니다. 플라톤과 같은 철학자들은 우리 세계가 불완전한 그림자에 불과한 완벽한 형상의 영역인 이데아의 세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후 특정 종교적 전통들은 원죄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우리가 더럽혀진 채 본질적으로 불완전하게 태어났으며 순수함이나 구원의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 평생을 우리의 본성과 싸워야 한다는 생각이죠. 이는 불완전함을 도덕적 결함으로 보는 생각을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나중에 계몽주의와 과학혁명은 무한한 진보라는 개념을 가져왔습니다. 이성과 기술을 통해 인류가 자신과 사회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이죠. 낙관적인 생각이지만 끊임없는 개선이라는 폭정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 압박은 여러 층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디지털 층, 사회적 층, 경제적 층, 심리적 층, 그리고 역사적 층이 그것이죠. 이 모든 힘들이 결합하여 불완전하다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강력한 문화적 합의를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쇠창살로 지어진 감옥인 셈이죠. 이러한 생각에서 벗어나려면 의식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메시지들에 적극적으로 질문을 던져야 하죠. 소셜미디어에서 완벽한 이미지를 볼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프레임 밖에는 무엇이 있을까? 저 사진을 얻기 위해 몇 번의 시도가 필요했을까? 또한 자기 연민을 실천해야 합니다. 자기 연민은 자기 만족이 아닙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는 좋은 친구에게 베풀 친절함과 똑같이 우리 자신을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을 판단 없이 인정하는 것이죠. 크리스틴 네프와 같은 긍정 심리학 연구자들은 자기 연민이 자기 비판보다 장기적인 동기부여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판은 우리를 두려움으로 마비시킵니다. 하지만 연민은 실패 후에도 다시 시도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취약성입니다. 연구자 브레네 브라운은 취약성의 힘에 대해 광범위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불확실성, 위험, 그리고 감정적 노출로 정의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것을 약점으로 보지만 사실은 용기와 창의성의 요람입니다.
창의적이 되려면 실패할 의향이 있어야 합니다. 관계를 시작하려면 상처받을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은 그것에 능숙하지 않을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모든 것은 우리가 있는 그대로, 불완전한 모습 그대로 드러낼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완벽함이라는 가면 뒤에 숨을 때 우리는 이러한 경험들을 스스로에게서 박탈합니다. 아마도 더 안전할 수는 있겠지만 훨씬 더 작고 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죠. 완벽함은 충만한 인간 경험의 적입니다. 그러므로 불완전함에 대한 싸움은 본질적으로 삶 그 자체와의 싸움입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혼란스럽고 예측 불가능하며 불완전합니다. 그것을 완전히 통제하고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은 애초부터 패배한 싸움이며 확실한 좌절의 원천입니다. 대안은 불확실성과 함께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음을 받아들이고 그 혼돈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것입니다. 바다를 평평하게 만들려 노력하는 대신 삶의 파도를 타는 것입니다. 이는 패배의 표시가 아니라 지혜의 표시로 항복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더 이상 현실과 싸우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실수가 괴물이 아닌 스승이 되기 때문에 회복 탄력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을 가미하기 때문에 우리의 관계를 심화시킵니다. 모든 악기가 컴퓨터로 생성되어 완벽하게 들리는 교향악단을 상상해 보세요. 기술적으로는 흠잡을 데 없겠지만 영혼이 없을 것입니다. 음악의 따뜻함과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바로 미세한 불완전함, 연주자의 숨결, 현의 미세한 떨림인 거죠. 우리가 바로 그 교향곡입니다. 우리의 특이한 점, 불일치, 흉터들이 우리의 독특한 노래를 구성하는 음표입니다. 메마른 완벽함을 찾아 그것들을 제거하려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음악을 침묵시키는 것입니다. 진정한 비극이죠. 자연 자체가 가장 좋은 예입니다. 두 개의 똑같은 나무는 없고 두 개의 동일한 눈송이도 없습니다. 숲은 완벽하고 곧은 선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그 혼돈스러운 아름다움과 회복 탄력성은 정확히 그 다양성과 불완전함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온갖 지혜를 가진 자연조차 도달하려 하지 않는 완벽함을 왜 우리는 스스로에게 요구할까요? 이는 미묘한 오만, 즉 우리가 존재의 근본적인 법칙을 초월할 수 있고 초월해야 한다는 믿음입니다. 우리를 실패로 이끄는 믿음인 거죠. 궁극적인 해독제는 유머입니다. 우리 자신의 실수에 대해 웃을 수 있는 능력 말이죠. 유머는 수치심을 무력화합니다. 넘어졌을 때 자신을 비웃을 수 있다면 실수에서 당신을 상처 입힐 힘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것을 비극에서 하나의 일화로 바꾸는 거죠. 스스로에게 가하는 요구는 치명적으로 진지합니다. 모든 것을 생사의 시험으로 받아들이죠.
유머는 우리의 대부분의 실수가 큰 그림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에게 관점과 가벼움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더 친절하고 더 연민을 가지며 조금 덜 진지해지라는 초대를 받습니다. 삶을 만점을 받아야 하는 시험이 아니라 우리가 실험하고 배우며, 그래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실험실로 대하자는 것입니다. 완벽함에서 수용으로의 여정은 진정한 성숙으로 가는 여정입니다. 이상적인 세계에 대한 어린아이 같은 기대에서 벗어나 현실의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아름다움을 성인으로서 감상하는 것이죠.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집으로의 귀환과 같습니다. 사회적 압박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광고는 계속해서 이상적인 것을 팔고 소셜미디어는 편집된 삶을 계속 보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과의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진실 대신 그저 배경소음으로 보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디지털 공간과 내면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현실을 보여주는 계정을 팔로우하고 인간의 복잡성을 탐구하는 책을 읽으며 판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진정으로 불완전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죠. 이는 우리 자신의 피난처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우리가 기억할 것은 완벽했던 순간들이 아닐 것입니다. 울도록 웃었던 순간들, 우리가 사랑하는 무언가를 위해 위험을 감수했던 순간들, 다른 인간과 깊고 진실한 수준에서 연결되었던 순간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절대적으로 모든 것이 불완전함이라는 비옥한 땅에서 태어납니다. 완벽함은 메마른 사막입니다. 불완전함은 혼란스럽고 생명으로 가득 찬 숲이죠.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디에서 살고 싶은지에 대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 실수를 저지를 때 자신을 벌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환영합니다. 클럽에 오신 것을. 인간들의 클럽에 말이죠. 크고 혼란스럽고 멋진 클럽이며 회비는 다름 아닌 당신의 불완전함입니다. 이 생각은 평범함에 대한 변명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탁월함의 토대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에만 우리는 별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냅니다. 불완전함의 수용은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풀어줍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짐에서 해방되면 우리는 호기심을 갖고 대담하며 우리 자신이 될 자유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회가 우리에게 강요하려는 어떤 인위적인 이상보다도 무한히 더 강력하고 아름답습니다. 역설은 이렇게 해결됩니다. 우리가 비논리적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세상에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존과 수용이 그것에 달려있다고 믿도록 조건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학습된 방어 기제인 거죠.
우리 성인 생활의 과제는 그 교훈을 잇는 것입니다. 그 방어막을 벽돌 하나하나 해체하여 우리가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종종 그 불완전함 덕분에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통제에 집착하는 문화의 두려움과 기대를 투영하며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진정한 세상, 자연과 인간 연결의 세상은 불완전함 속에서 번성합니다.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수리하는 예술인 일본의 킨츠기, 킨쓰기 개념을 기억하세요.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은 그 조각이 깨졌었기 때문에 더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황금빛 흉터가 그 역사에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이 됩니다. 당신의 실수, 실패, 상처는 숨겨야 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킨츠기 선입니다. 당신의 회복 탄력성의 증거죠. 당신이 어떻게 부서지고 다시 만들어져 이전보다 더 강하고 흥미로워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황금빛 흔적입니다. 그러므로 불완전함을 포용하는 것은 가장 급진적인 자기 사랑의 행위입니다. 거울 속의 자신을, 당신의 모든 밝음과 그림자를 보며 이것으로 충분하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완벽해졌을 때가 아니라 무언가를 더 이뤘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말이죠. 이러한 수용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매일의 실천입니다. 자기 비판 대신 자기 연민을 계속해서 선택하는 것이죠. 사용할수록 강해지는 근육과 같습니다. 매일 우리는 그것을 훈련할 기회가 있습니다. 이 변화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스스로를 해방시킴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기 수용은 주변 사람들에게, 즉 그들 자신의 완벽주의 감옥 속에서 조용히 고군분투하는 이들에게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침묵의 혁명이 시작됩니다. 비인간적인 시스템의 압박에 대항하는 인간 정신의 혁명 말이죠. 간단하지만 심오한 자기 자신을 향한 은혜로운 행위로 시작되는 혁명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퍼즐의 마지막 아름다움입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완벽한 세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우리를 설득하려는 세상에서 불완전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평화는 외부의 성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수용에 있습니다. 불완전함에 대한 거부는 궁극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완벽한 흔적을 남기지 않으면 잊혀질 것이라는 두려움 말이죠. 하지만 진실은 우리가 흠잡을 데 없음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 우리의 열정, 그리고 우리의 인간성으로 기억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완벽함은 정적이고 생명이 없습니다. 불완전함은 역동적이고 성장이며 삶의 본질 그 자체입니다. 후자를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전자를 모든 영광스럽고 혼란스러운 총체성 속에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 박물관의 조각상이 되기를 열망하는 것을 멈추고 이미 우리인 복잡하고 모순적이며 경이롭게 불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감히 해봅시다. 삶은 짧고 환상을 쫓으며 낭비하기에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다음에 그 압박감을 느낄 때 그것은 단지 메아리일 뿐이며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우리 자신에게 들려준 오래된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새롭고 더 친절하고 더 진실하며 궁극적으로 훨씬 더 인간적인 이야기를 시작할 때입니다. 요약하자면 우리는 사회, 경제, 그리고 우리 자신의 심리가 어떻게 완벽함이라는 감옥을 짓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철학, 연민, 그리고 수용이 우리를 그 감옥에서 해방시킬 열쇠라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불완전함은 적이 아닙니다. 진정한 싸움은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과 달라야 한다는 유해한 믿음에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시간과 열린 마음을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생각의 미로를 탐험하는 것은 진정한 즐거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대화에서 어떤 가치 있는 것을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찰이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유용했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영상 공유를 잊지 마세요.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필요로 할 더 많은 지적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그리고 오늘 함께할 마지막 성찰을 위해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자신의 작은 불완전함 중 받아들이거나 심지어 사랑하게 된 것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읽고 공유된 인간성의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